오, 브롤 로딩하면 변했네? 진짜 오랜만에 브롤스타즈 상자깡을 여러분 준비했습니다. 몇 개월 만이야, 진짜 오랜만이에요. 히하. 그래서 오늘 상자깡에서 어떤 신규 brawler가 있냐? 일단 트로피로 얻을 수 있는 brawler는 제외하고 신규 brawler 저격수 비나, 파이터 맥스? 오, 얘 멋있다. 신화 등급이네. 빨간 색깔. 뭔가 느낌이 록맨 느낌 난다 얘. 그리고 마지막으로 샌디. 와, 전설 등급이네? 전설 샌디 되게 좋아 보이는데? 그래서 일단 여러분 보석이 있어야 상자깡을 할 수 있으니까 가볍게 25,000원 좀 질러볼까요? 일단 보석이 들어왔습니다. 388개. 역시 상자깡은 뭐다? 메가상자다. 메가상자에서 과연 신규 brawler가 나올까 말까? 나올까요? 브롤스타즈까지 와서 진짜 신규 brawler 안 나오면은 티바 각이야 이거. 가자! 야, 진짜 오랜만이다. 일단 남은 아이템이 여러분 5가지가 있는데, 일단 코인, 프랭크, 칼, 콜트, 오랜만이야 콜트, 테릴, 마지막 셸리. 첫 번째는 뭔가 이게 꽝인가요? 남은 아이템 5개야 또. 이러면은 신규 brawler 없는 거 아닙니까? 파이퍼, 리코, 리코도 오랜만이다. 제시, 모티, 마지막 데릴. 세 번째 메가상자 타라, 로사, 제시, 셸리. 오, 셸리 좋다. 와, 셸리 마지막 업그레이드 아닙니까 이거? 맞나? 와, 파워 9! 파워 9를 만드니까 스타 파워가 여러분 열린 건가요? 아니구나 여러분, 얻어야지 여러분 할 수가 있구나. <laughs> 셸리 여러분 스타 파워 얻고 싶다. 그쵸? 나올 수 있을까? 다음 메가 상자 갑시다. 와, 6개요! 이렇다는 건 신규 brawler 각입니까 이거? 일단 코인, 칼, 크로우, 크로우도 오랜만이다. 제시, 포코, 팸 다음에 마지막! 후후! 야, 희망 원했던 맥스가 나와줍니다. 신화등급 개꿀. 맥스 신화 brawler. 속도가 맥스라고 해요. 야, 진짜 빠른가 보네? 소닉처럼 진짜 빠른가? 하여튼 블래스터 속사포로 공격하며 특수공격으로 자신과 아군의 이동속도를 높여준다고 합니다. 야, 한마디로 뭔가 번개맨이네, 번개맨. 뭔가 쿠키런으로 치자면은 뭔가 레오마 쿠키 느낌? 야, 이렇다는 거 오늘 영상 팁 아니네. 와, 맥스 좋아. 야, 맥스 좋은가 좀 물어볼게요. 대답이 없네. <laughs> 아무도 없네 이거. 어떤 brawler인가 좀 보자. 맥스가 일단 기본 공격. 야, 이거 진짜 록맨 아니야 이거? <laughs> 일단 속도가 빠른지 모르겠고요. 이렇게 뭔가 이렇게 쏘네요. 뭔가 레이저 같은 거. 궁극기 가자. 궁극기. 궁극기는 뭔가 범위 공격인가?
아, 이렇게 속도가 빨라지구나. 오, 확실히 빨라진 것 같아. 맥스 여러분 좋은 brawler 맞나요? 아시는 분? 솔직히 희바가 제가 원하는 거는 셸리 파워스톤이야. 파워스톤이었는데 뭐지 이름이? 스타파워, 스타파워. 상자깡으로 스타파워 얻고 싶다. 이제 여러분 남은 신규 brawler가요, 비랑 샌디가 남았는데 상자깡 이어가야겠죠, 그쵸? 다음 상자깡 영상에 만나요. 히바이.